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가게 3D 2회차입니다. 오늘은 어떤 시청자분이 공략을 알려줬어요. 근데 그 공략을 보지 않고 오늘은 2회차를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어떤 플레이를 할 건지 알아보는 방송입니다. 다음번에는 공략을 봐서 완벽한 엔딩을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은 약간 미숙하겠지만 그래도 저번보다 나을 거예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 솔직히 여러분들 프레디는 저번에도 잘하지 않았습니까? 1분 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디! 이렇게 커지네? 이렇게 커질 줄이야. 그렇다면 여기 맞추면 되지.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도 세팅을 잘못해가지고 화질이 별로 안 좋으실 거예요. 근데 유튜브는 보신 분들은 또 다음번부터는 화질이 좋게끔 제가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 게임 할 때는 말이 없어지는 거 알죠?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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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30, 30, 30, 30, 30, 30, 30. 아, 큰일 났다. 아, 잡힐 것 같은데요? 아니네. 여기 원래 있었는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아, 7초, 7초! 7초! 4초! 아, 죽자, 죽자. 아, 잘했는데, 아. 아, 솔직히 여러분들 진짜 잘했죠? 이게 1분 안에 아이템 5개를 찾으면 엔딩을 볼 수 있어요. 아. 놀라신 분들 미안해요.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망했다. 아, 이게 여기부터 오면 안 되는구나. 보니까 이제 알겠다. 3개, 4개, 5개! 뭐 엔딩 없잖아! 5개 다 찾았는데! 엔딩 있다며요! 다 찾고 죽으면 엔딩이 나와요?
다 찾았네. 야! 메뉴. 있다며. 아, 여러분들 봤습니까? 이거 봤어요? 여기 V자 생긴 거 봤죠? 이게 접니다. 기억하세요. 그거만 기억하면 돼. 엔딩은 못 봤지만. 자, 보니편. 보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는 뭔 게임이었더라? 보니부터가 좀 힘들죠. 보니하니 누구야? 나와. <laughs> 너 진짜 맞아야 돼, 그거는. 보니하니 누구야? 보니하니는 건들지 말자. 아, 근데 여기서부터 마우스가 이상하게 움직이더라. 아, 근데 보니부터가 너무 어려워, 이거. 여기는 뭐가 어렵냐면 맵이 어려워요. 이런 슈발! 얘가 나보다 빠르진 않을걸? 무섭다, 무섭다, 소리가 무섭다, 소리 무섭다, 소리 무섭다, 소리가 들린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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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와, 야, 이거 여긴 너무 시간 적다. 와, 3개밖에 못 먹었어. 여긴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거 진짜 어렵다. 10개를 어떻게 모으냐? 와, 모은 사람들은 뭐지? 아, 야, 여기, 여러분들, 여기 못하겠어. 히릿. 이제 하나 먹었는데. 여기야, 여기는 맵을 완전 외워야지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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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는 맵을 완전히 외워야지만 깰 수 있네. 아, 여긴 어려운데?
아, 끝났다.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5개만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여기는. 아, 여기는 너무 어렵다. 여긴 너무 어려워서 못 깰 것 같아요. 보니 뒤만 따라다니면은 아이템 먹으면은 쉬워요. 근데 그게 보니 뒤만 따라다니면은 시간이 1분 안에 아이템을 못 먹더라고요. 보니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뛰는 건데, 아, 그래도 처음 거 깬 게 어디야, 여러분들. 봐봐, 이거 얘가 이렇게 있잖아. 이거 여기 뒤에 있으면은 얘가 못 보거든요? 불 끄고. 어? 아, 깜짝아. 아, 진짜 놀랐네. 아, 여긴 진짜 너무 어렵다. 근데 여기 진짜 큰일 날 정도로 어렵네, 여기는. 일단 이 전화기의 위치는 같네요. 아, 야, 근데 여긴 너무 어려워. 애초에 전화기밖에 없나? 아이고. 어쩔 수 없군. 난 정말 이것까지 쓰고 싶지 않았지만, 아, 이것까지 써야 되는 건가. 여러분들 이거 하면은 깰 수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오랜만에 이 스킬을 쓰는구만. 이 스킬까지는 안 쓸 줄 알았더니만. 해상도가 지금보다 400%가 밝습니다, 저한테는. 죽었어, 이제. 다 보여. 이러면 이제 아이템 다 보이거든요? 불 끄고 다녀도 돼. 이러면 끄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아, 근데 여러분들이 어둡구나, 그러면. 근데 불 끄나 키나 똑같네. 아, 야, 근데 이거 한번 죽고 마지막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도 좀 밝게 해드릴게요. 자동 조절 설정. 일단 죽도록 하죠. Hey, Bonnie!
버니! 어디 있는 거야? 일단 죽고 마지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이에요. 하나. 형, 나 저거 못 먹었는데. 두 개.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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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야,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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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 아깝다. 아, 솔직히, 저거 쫓기는 거 아니었어도, 아, 깼는데. 쫓기는 거 아니었어도, 아. 너무 오래 쫓겼어. 무서워갖고. 아, 아깝다. 아. 여러분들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진짜. 한 번만 더 할게요. 얼마면 돼요? 아, 이거 저 돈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만 더 할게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 왜 안 먹어져? 이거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불을 적당히 껐다가 켰다가 하는 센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와, 진짜 어렵다. 와. 포스터도 못 먹었네. 포스터도 있을 텐데. 와, 진짜. 아, 이거 본인은 여러분들 다음번에 공략을 한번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렵다.